여러분은 중매를 해야 합니다. 무슨 중매냐면 나이키 신발 추천이라고 검색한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블로그 글 한 개를 추천해야 하는 겁니다. 검색하는 사람과 검색 결과를 중매하는 사람인 거죠. 우선 황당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 나이키 신발 추천. 구체적인 건 아무것도 없죠. 남자용인지, 용도는 어떤지, 기능성과 디자인 중 무엇을 택할 건지. 이렇게 대충 던지는 질문은 100이면 99 욕먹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질문을 매일같이 구글과 네이버에게 던집니다. 구글과 네이버는 저런 모호한 질문임에도 최대한 질문자가 원하는 답변을 최대한 적은 클릭으로 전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사용자가 늘어나고 그러면 더 많은 광고비를 벌 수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글을 사용자에게 추천할 건가요? 당장 떠오르는 것은 제목에 들어있는 단어 키워드나 본문에 있는 단어들의 연관성 정도겠죠. 사실 구글의 초기 알고리즘도 여러분의 이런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게 구글이 우리에게 원하는 사이트를 추천해주는 걸까요? 사실 대부분의 블로거들이 가장 간과하고 있지만 구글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글의 초반 100자예요. 사실 하나의 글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초반 100자거든요. 우리가 실제 글을 읽을 때에도 글의 초반 부분이 중요하다고 여기듯이 구글도 생판 모르는 글을 검증할 때 초반 100자를 통해 글의 방향성과 가치를 결정해요.
그러면 제목과 초반 100자에는 A라는 키워드를 넣어놓고 결국 본문에는 B에 대해 다루는 낚시성 글이면 어떡해요?
그래서 독자들이 사이트에 얼마나 오래 머물러서 글을 읽었는지도 측정합니다. 체류 시간이죠. 만약 약속된 내용과 다른 내용이었다면 대부분의 독자들은 금방 이탈할 테니까요. 자잘한 상위 노출 스킬들은 결국 이 큰 틀 안에서 출발합니다. 가장 근본이며 구글과 네이버 알고리즘이 가장 신용하는 요소인 제목, 초반 100자, 체류 시간 이 세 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해집니다.
제목과 본문의 키워드를 통해 글을 분류한다면 특히나 제목과 초반 100자에 들어가는 키워드가 중요하겠네요.
정확합니다. 제목과 초반 100자에 검색될 만한 키워드들을 억지로 다 끼워 넣죠. 본문의 그 어떤 키워드들보다도 제목에 들어가는 키워드와 초반 100자의 키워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글은 구글에게 잘 보이는 것도 있지만 결국 독자에게 선택받는 게 가장 중요하죠. 메인 키워드와 세부 키워드들로 범벅된 초반 100자는 비록 구글에게는 좋은 점수를 딸 수 있을지언정 독자가 읽고 싶은 글은 아닙니다. 아직도 상위 노출을 위해 플러그인들을 깔다 보면 글 전체에 세부 키워드 10회 이상, 초반 100자 내에는 반드시 모든 키워드를 한 번 이상 넣을 것 등을 체크해주는 소프트웨어가 존재합니다. 근데 다 부질없어요. 제목과 초반 100자에 키워드를 잘 배치해서 상위 노출에 성공해도 대부분이 클릭했다가 지루한 글에 이탈하게 되면 지수가 점점 떨어져서 상위 노출에 결국 실패하거든요.
오히려 그 반대로 독자가 원하는 흡입력 있고 자연스러운 글로 키워드 배치에는 실패해도 독자 반응이 좋아서 점차 상위 노출 수면 위로 올라오는 글들이 좋죠. 여러분께 해법을 알려드릴게요. 단적으로 말해 초반 100자에는 메인 키워드와 키워드 친구들만 넣으면 돼요. 그거만 넣고 나머지는 최대한 독자의 감정을 건드리는 쪽으로 글을 쓰세요. 초반 100자는 물론이고 초반 20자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탈하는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 부산 서면 전골을 메인 키워드로 삼았다면 부산 서면 전골이 맛있는 집, 이렇게 메인 키워드가 들어가면서도 자연스럽게 문장으로 만들 수 있는 긴 키워드조차 키워드 친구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메인 키워드를 축으로 삼고 그 기준 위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곁가지들을 넣어두는 거라고 보면 쉬워요. 그럼 초반 100자에서 어떻게 독자의 마음을 건드리고 감정을 유발할까요? 여러 방법 중에 당장 적용 가능한 핵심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시작. 단순합니다. 그냥 글의 가장 첫 부분을 질문으로 시작하면 돼요. 독자를 도발해도 좋고 문제를 제기해도 좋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질문이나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평서문으로 시작되는 글보다 훨씬 감정적으로 대응해서 쉽게 몰입하게 만들 수 있죠. 다음으로 두 번째, 지식의 구멍 뚫기. 조금이라도 아는 내용은 다들 지루해합니다. 반대로 자신이 모르는 새로운 내용이라면 관련 분야가 아니라도 관심이 생기게 되죠. 독자가 모르는 내용임을 강조하고 궁금증을 더 증폭시키세요. 세 번째, 내 과거의 경험을 통해 문제 제기하기. 문제를 제기하면서도 동시에 독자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의 실패했던 과거 경험을 통해서 진솔하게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하면 훨씬 쉽게 몰입하게 만들 수 있죠. 이건 약간 스토리랑 문제 제기를 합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부산 서면 전골을 예로 든다면
오랜만에 부산에 놀러가서 블로그에 검색해서 전골 맛집을 찾았는데 전혀 매콤하지도 않고 전골답지 않아서 실망만 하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부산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진짜 매콤한 전골 맛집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내 경험을 통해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저도 여러분처럼 글쓰기로 방황하던 시절이 길었습니다. 이런 이론들과 관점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걸 활용해서 하나라도 써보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써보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